병원 갔다 올게. Long time no see. 덕돌이 똘이 알레날 뭘 보세요? 알겠어? 오케이? 걱정 마. 여기 있어. 너 몇 살이야? 구독자네. 시간을 왜? 덕돌이 똘이 귀여워. 여기 있어. 걱정 마. 응. 뭘 보세요? 뭘 보세요? 어, 더. 싫어. 없어. 그래요. 멍청 아니야?
오, 똘이 똑똑하네.
어, 똘이 좋다.
아이고, 착하네. 똑똑하네.
Long time no see. 멍청이야? 뭘 보세요? 코리아코요. Shut up. 캐콰라. 마트 갔다 들어? 안 먹고 올게. 아이, 시끄러. 뭐라고? 마트 갔다 오가 치킨? 뽀뽀할까? 네. 네. 알았지라. 뽀뽀요. 코린다고?
시끄러워.
아, 주식 돌아가요. 이거 뭐 지랄이야? 어. 똘이야, 너 몇 살? 이거. 새끼야, 뭘 봐? 뭐야, 응애? 알았지라. 코도 끼셔. 알았지라. 해봐. 이거. 치킨이야, 그냐고. 알았어? 그래. 그러냐? 이 새끼야, 코리아 거예요. 그래? 아빠 피곤하지? 알겠어? 일로와. 일로와. Shut up. 어, 너, 안 먹었어? 새끼야? 아, 피고. 일로와. 때려. 걱정 마. 포도 줄까? 어떨래? 목욕할까? 새끼야. 내가 하지 마. 우리 귀여워. 자, 아빠 피곤하지? 안 먹고 올게. 안 먹고. 똘이야, 조금 있어. 엄마 약간 다녀. 먹고 있어. 야, 걱정 마. 새끼야. 야! 때려. 싫어. 아이, 진짜. 똥, 이거 똥 쌌냐? 아, 똘이 친구가, 똘이. 걱정 마. 시원해.
콘, 콘, 이리 와. 그래? 뭐라고? 좁히면 무섭지 않아. 알았어? 니 거야. 그래? 똘이 친구. 누가 야, 똥 쌌냐? 아, 진짜. 똥 싸다니까 또로. 나 거기 볼래, 진짜. 똥 싸, 씨. 아, 나 시끄럽게 때려볼래. 야, 넌 뭐냐? 와, 진짜. 아이씨. 아이, 진짜. 똥 끝까지 아, 진짜. 피곤해. 조용히 해라. 나 이거요. 어, 조용히 해. 그것도 싫어. 알았지라. 아파. 아파. 똘이가 아니야? 똘이 귀여워. 좋아? 아이고, 똘이 있다. 똘이 친구. 안 무서워? 누가 보살 할 거야? 뭘 봐? 하나, 둘, 오, 오, 왜? 설사, 마트 갔다 와야겠다. 주식 뭐라고? 아야! 시끄러. 아이고. 걱정 마. 고, 스타이, 고, 따까짜, 아싸, 휴. 시끄러. 뭐가 빨리 먹지 마요. 알았어? 와, 시켜. 마트 가서 시켜? 멈춰.